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그동안 국내에 있는 유명한 명산은 정말 많이 돌아봤는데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해외 명산을 탐방하기 위해 나왔고요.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기 위해 인천공항으로 왔습니다. 버스 승강장에서 짐을 챙긴 후 안으로 들어왔고요. 삼 층 엘 카운터에서 여행사 가이드를 만나 설명을 들은 후 최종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 어, 무겁다.
기내용 작은 배낭 외 캐리어와 다른 짐은 수화물로 보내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은 후 출국장 심사대로 들어갑니다. 출국 심사 보안구역을 통과하여 면세점으로 들어왔고요. 이곳저곳 구경도 하고 물품도 구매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 타고 갈 제주항공 비행기가 바로 앞에 있네요. 십오 시 십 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 예정이었으나 갑자기 엠에스발 글로벌 아이티 대란으로 전산 시스템이 다운되어 탑승을 수작업으로 진행하다 보니 한 시간 이상 지연됐습니다. 어째저째 하여 힘겹게 탑승 후 활주로를 달려 이륙을 하였으며 십육 시 이십오 분에 인천공항에서 시즈오카 공항으로 비행을 시작합니다. 장마 기간이라 어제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비가 내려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오늘은 하늘이 맑고 화창하여 비행기에서 구경도 할 수 있네요. 인천공항에서 시즈오카 공항까지는 비행시간이 대략 두 시간 안쪽인데 어느덧 대한민국 동해를 건너 일본 상공을 지나가는 중이며 저 아래쪽 구름 사이로 잠시 후지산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 고도가 많이 낮아져 시즈오카 시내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며 잠시 후 우리가 타고 온 비행기는 시즈오카 공항 활주로로 착륙하는데 바퀴가 지면에 닿을 때 충격이 꽤 심하게 느껴집니다. 입국 심사하는데 거의 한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도착했다, 시즈오카 공항.
메이커
시즈오카에 왔는데 어때?
아, 너무 좋은데요? 지금 바로 이렇게 얘기할 줄 모르겠는데.
후지 이마, 후지 이마.
그래.
후지이마. 아, 후지산 너무 좋습니다.
우리, 우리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잘할 수 있을까요? 예, 예.
큰 지진이 이 딱 이러면은 후지산은 곧 폭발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등산하는 게이트 하나를 보면 색깔이 다 있어요.
가이드는 한국에서부터 우리랑 같이 쭉 동행하는 중이며 후지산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시네요.
여기 보면은 이정표라든가 안내 표지판이라든가.
휴게소에 잠시 들립니다. 휴게소 안으로 들어왔고요. 물건 구경하고 동전 좀 교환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이미 많이 지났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을거리도 좀 삽니다. 드디어 후지산 후지노미야구치 오한목에 도착했고요. 시즈오카 공항에서 대략 세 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오한목의 높이가 해발고도 이천사백 미터로 굉장히 높네요.
어, 구명그룹 다 왔죠?
네, 다 왔어요. 자꾸 얼굴 치고, 얼굴 자꾸 치고 가.
최종 인원 파악 후 이십이 시 십 분에 오한목에서 출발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목적지 숙박 장소인 육한목 호에이산소에 도착했고요. 오한목에서 육한목까지는 해발고도 구십 미터를 올라오는 코스로 비교적 편안한 산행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이 시 오십 분에 저녁을 먹었으며 메뉴는 카레입니다. 산장에서 잠시 잠을 청한 후 다음날 새벽에 다시 출발했고요. 당초 계획에는 칠한목에서 숙박 후 네 시에 출발 예정이었으나 산장 도착 시간이 워낙 늦은 관계로 육한목으로 변경하였고 대신 출발 시간도 좀 앞당겨서 새벽 한 시 사십오 분에 출발했습니다. 원조 칠한목에 도착했습니다. 칠한목은 신 칠한목과 원조 칠한목 두 개가 있는데 야마구치 산소 원조 칠한목은 해발 삼천십 미터 높이로 이곳부터 고산병에 대해 조금씩 대비를 해야 합니다. 빠른 사람은 삼천 미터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조금씩 느낀다고 하네요. 지금은 파란목 후지산 위생센터 앞에 도착했고요. 이케다칸 산소는 해발 삼천이백오십 미터 높이에 있습니다. 파란목을 전후하여 날씨가 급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하늘은 맑고 별이 반짝반짝 했었는데 해발 고도가 올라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안개도 자욱해져 멀리까지 그렇게 잘 보이던 전망은 점점 사라지고 시야거리 또한 짧아져 바로 앞도 잘 안 보여집니다. 문제는 바람이네요.
초속 오십 미터의 강풍이라고 하는데 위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내 살아생전 이런 강풍은 처음 경험해보며 몸이 휘청휘청하여 가만히 서 있질 못하네요. 구한목 만넨유키 산소에 도착했습니다. 해발고도 삼천사백육십 미터 높이고요. 찬바람을 많이 맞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고산병이 조금씩 오는 건지 하여간 머리가 좀 띵한 느낌입니다. 구한목 만넨유키 산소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잠시 몸도 녹이고 좀 쉬면서 아침도 먹고 앞으로 남은 거리도 파악한 후 다시 출발합니다. 날은 밝았지만 여전히 안개인지 구름인지 알 수가 없네요. 강풍을 뚫고 해발고도 삼천오백구십 미터 구 점 오 한목 무나스키 산소에 도착했고요. 계속해서 고산병을 대비하기 위해 시간당 오백 미터 거리만 이동합니다. 급경사길에 있는 도리를 지나게 되면 십 한목 바로 앞에 도착됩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상 정상이나 다름없고요. 그리고 힘든 길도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전히 바람은 거세고 안개는 자욱합니다. 센겐타이샤 오쿠미야 신사 모습도 제대로 보이질 않네요. 안전 문제로 통제를 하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질 못한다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이런 모습을 기대하고 왔는데 아 진짜 어쩔 수가 없네요. 십 한목 초조 후지칸 산소 안으로 들어왔고요. 잠시 바람과 추위를 피하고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뒷사람들을 기다립니다. 다른 분들도 추위를 피하기 위해 산소 안에서 기다립니다. 벽면에 후지산 정상 높이 깃발이 있어 여기서라도 사진을 찍고 갑니다. 정상이 바로 코앞인데 가지 못하고 내려온다는 게 정말 아쉽네요. 오고 싶다고 아무 때나 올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때가 아닌가 봅니다. 다시 구 점 오 한목 무나스키 산소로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때 봤던 풍경들이 그대로이긴 한데 그나마 날이 밝아져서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경사도가 급한 것도 있고 또 고산병을 우려해서 천천히 올라갔지만 내려올 때는 일단 고산병에 대한 걱정이 없다 보니까 안전사고만 조심하면서 내려오니 금방금방 도착됩니다. 후지산 위생센터가 있는 파란목까지 내려왔습니다. 일행들 기다리고 있는데 잠시 잠시 하늘이 드러나는 경우가 보여 그나마 조금이라도 후지산의 풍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파란목 이케다칸 산소는 해발 삼천이백오십 미터인데 올라올 때도 그랬지만 확실히 내려갈 때도 보니까 파란목을 전후해서 날씨의 변화가 큰 것 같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안개가 걷히고 파란 하늘이 드러납니다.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후지산의 풍경을 즐기면서 하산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되며 훗날 언젠가 또 올 날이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열심히 눈에도 담고 사진도 찍고 영상으로도 남겨봅니다.
바람은 여전히 강하게 불고 있고 구름의 이동도 빠르게 변합니다. 마음 같아선 지금이라도 정상으로 뛰어 올라가고 싶지만 단체로 등산을 왔으니까 현실에 만족하면서 즐겨봅니다. 등산로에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일렬로 무리진 풍경이 멋있네요. 시간상 봤을 때 당일 산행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으며 어린 아이도 있고 나이 많은 어르신도 꽤 많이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 무리 속에 우리도 한몫하고 있겠죠. 후지산은 육한목 위로는 나무 한 그루 없고 그늘 한 점 없으며 덤성덤성 중간중간 풀뿌리가 조금씩 있는 게 다입니다. 그나마 더 팔한목을 넘어가면 풀뿌리조차도 없어지며 구한목 위쪽은 만년설이 있어 후지산의 높이를 실감하게 됩니다. 원조 칠한목 야마구치 산소에 도착하니 어느덧 열 시가 되었고 배도 좀 출출하고 하니 이곳에서 간식도 먹고 얘기도 하고 사람 구경도 하며 잠시 쉬었다 신 칠한목을 향해 다시 출발합니다. 신 칠한목을 지나 육한목 근처에 다다르니 이제 나무도 좀 보이네요. 힘든 경사길은 다 내려왔습니다. 육한목 호에이 산소에 도착했고요. 거의 열 시간 만에 되돌아왔습니다. 어젯밤 늦은 시간에 도착하여 카레도 먹고 잠시 쉬면서 눈을 붙였던 그 산장입니다. 사실 저는 카레를 좋아하지 않아 평상시에는 거의 먹지 않는데 어젯밤에는 배도 고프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한 그릇 다 먹었네요. 맛은 뭐 그럭저럭 괜찮은데 그 향이 싫어서 잘 안 먹게 됩니다. 육한목에서 오한목으로 내려가는 길은 평평한 구간도 있고 길도 좋고 나무도 많아 그냥 좀 높은 산 산행할 때와 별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후지산 산행 시작점인 해발 이천사백 미터 오한목에 도착했고요. 어젯밤에는 컴컴해서 잘 못 봤는데 이런 풍경이었네요. 이렇게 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후지산 산행은 마무리하고요. 안개와 강한 바람으로 통제되어 정상석과 분화구를 보지 못했지만 그나마 다행인 게 내려올 때 후지산의 참모습은 다 볼 수 있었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고 무더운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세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